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2024년도 2월 29일 저녁 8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전우 여러분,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가 말이죠, 사실 저한테는 크게 뭐 그냥 돈으로나 이런 거는 큰 도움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명예롭다, 좀 많은 자부심 이런 건데, 이 전우들한테는 사실 이게 더 크게 저기 뭐예요. 이게 17,500 가입 구독자의 단체다 하는 거하고 17만 5천 명의 단체다. 우리 17만 5천 명 전우들인데 딱 보니까 10%가 <laughs> 지금 구독 좋아요를 하고 있는데, 다른 물론 뭐 잘 모르는 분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우리 전우분들 여러분들한테 많이 전파를 해가지고 우리 전우들 전부 다 볼 수 있으면 17만 5천 명만 되면은 국가에서 관심을 갖게 되고 보훈부에서 관심 갖게 되고, 저기 비대위 한동훈 위원장도 날 초청해서 해달라고 그럴 거예요. 뭐 월참 전우들이 원하는 게 뭐냐 그럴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뭐 17,500 가지고는 어디 코도 못 붙여요. 그래서 좀 하나말로 쪽팔린다 할까 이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우리 전우들의 대표성을 가지기 힘들어요. 우리 월남전 참전자회가 해외의 대표성도 없어요. 월남전 참전자의 대표성은 우리 이화종 회장이 대표인데, 이화종 회장이 그렇게 뭐 개판을 다 쳐놔놓으니까 뭐 다 아는, 온 동네 소문 다 나가지고 다 아는 사실이라 뭐 어떻게 존재 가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월남 참전자들이 말이에요. 이 참 어떻게 보면은 너무 천대받고 있는 것 같아가 참 어떤 때는 가슴 아프고 눈물 나고 참 안타깝고 그냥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날 정도로 정말 답답할 때가 가끔 있는데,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이 많이 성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셔가지고 2월 달에도 많이 후원해 주신데 2월 달 후원하신 분은 다음 주에 전부 발표를 할 거고요. 오늘은 우리 썸네일에서 보신 바와 같이 지금 이게 뭡니까? 총선이 말이죠. 이게 대원 총선이 4월 10일이니까 지금 총선 앞두고 말이죠. 이거를 지금 총회를 29일, 3월 29일 한다.
있는데 임시총회 거기서 이제 회장을 뽑는다는데 지금 회장 뽑을 때입니까? 지금이? 지금은 말이죠. 우리 급한 게 뭡니까? 대선 공약 70만 원 그거 하는 거하고, 특별법 제정하는 거 이 두 가지가 우리 가장 큰 이슈인데 이거를 한 개도 지금 한동훈 위원장한테 누구 전달하는 사람이 없이, 예? 지금 바로 선거를 한다는데 이게 정말 선거 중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썸네일을 내가 총선 2주 전 코앞에서 회장 선거를 하느냐, 월남전 참전자의 선거 관리위원회 출범했다. 예? 총선 후에 선거하고 공약 작업 집중해야 한다 하는 이렇게 제목을 붙였는데요. 대선 공약 이거 70만 원 하는 거 이거 하고 특별법 제정하는 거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엄한데 집중하고 얘는 관심도 없어. 그리고 저기 우리 전우 한번 볼까요? 우리 전우들이 활동을 말이죠. 야, 이거 정말 갑자기 다 사라졌냐? 아이씨, <laughs> 잠시 간세 이게 사라졌어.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이게 뭐야? 윈도우 캡처, 아, <laughs> 뭔데를 계속, 윈도우 캡처가 왜 안 되나? 아, 이것도 잘 안 되네. 잠깐만요. 아이씨. 이게 가끔 이렇게 사람을 속을 새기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잠깐 제가 좀 컴퓨터 컨트롤이 잘 안 돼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월참이 말이죠. 이 3월 6일 날 다음 주 이게 월화수 수요일 날이죠. 수요일 날 공군회관 2층에서 이렇게 이제 하는 거 이거 지난번에 잠시 말씀을 드렸죠. 6월 27일 날 공고를 그제 공고를 했는데 이것이 공고하고 나니까 이제 선관위원들이 이렇게 이제 또 똑바로 안 하면은 크게 소송에 휘말릴 월참의 인물들로서 이제 선관위원 5명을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선관위원 5명 발표했다는 얘기는 이제 3월 29일 날 선거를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3월 29일에 선거하기 위해서는 3월 6일 날 전에 선관위원회가 이제 지금 발족을 하고 3월 6일 날 되면은 그때부터 한 3일간 이제 후보를 접수 받아 가지고 한 9일부터는 이화종 회장 사퇴를 하면서 이제 20일간 선관위 그게 들어가죠. 그 전에 이제 후보 심사를 하는데 선관위원들 하겠죠. 이 선관위원들이 서울지부장, 중구지회장, 구로지회장 변주태, 안산지회장 우정성, 안양지회장 이근호, 이 다섯 명이 아마 서울지부장 김부길 서울지부장은 제가 친구의 친구지만은 내가 지난번에 몇 만나보니까 완전히 이화종 회장의 뭐 푸들이나 마찬가지 엄청나게 아주 사람도 좋고 대단히 실력도 있고 능력도 있고 훌륭한 양반인데 어쩌다가 그런 빠졌는지 몰라도 정말 이해가 안 갈 정도로 누가 뭐라 해도 그냥 이화종이라 그러면 깜빡 죽는 사람이에요. 이 모든 걸 이화종이를 위해서 살고 이화종이를 위해서 죽는 그런 In the name of 이화종 Die, in the name of 이화종 Die, <laughs> die 죽고 사는 네? 그런 사나이야 이 사람이. 그런데 그 사람 딱 서울지부장 선관위원 시켜놨으니까 무조건 될 거라고. 근데 공과 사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 공적으로는 물론 이 선관위원들뿐만 아니라 우리 대의원들도 대의원들도 마찬가지고 뭐 전부 뭐 그동안에 뭐 대의원들만 82명 줄여가지고 그 사람들 데리고 그 뭐야 그 식사도 하고 뭐 회의도 하고 갈 때마다 만나고 저기 그 전적적 순례도 그 사람들만 데리고 가고 말이야. 얼마나 잘해줬어요. 잘해줬으니까 이제 뭐 그리고 또 뽑을 때부터 원래 이제 해병대 출신에다가 뭐 친하고 아는 사람들만 뽑아 80명 아주 최종회를 뽑아놨기 때문에 그 사람 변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 그런데 이번에는 말이죠. 저는 아무리 저 대의원님들하고 이 선관위원님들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선관위원님들은 말이죠. 이런 우리 이화종 회장 같은 사람은 이 선관위원회에서 후보 등록을 받아주지 말아야 돼요. 후보 등록 자격을 상실한 사람이야. 이런 사람을 어떻게 후보를 등록 받아줄지. 물론 뭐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거는 있지만은 무죄 추정의 원칙은 무죄 추정의 원칙이고, 이렇게 소문 더럽게 나고 이렇게 한 나쁜 짓 한 걸 백일에 다 들어가고 온 대한민국 전체가 다 아는 이런 사람을 추천한다 그러면 말이 되겠어요? 이런 사람 당연히 떨어뜨려야 되고 공과 사를 분명히 가르쳐야 돼. 아무리 평소에는 푸들 노릇을 했다 하더라도 딱 공적인 일에 들어가면 사적인 감정은 버려야 돼. 그래서 선관위에서 내가 볼 때는 그래도 우리 전우들 사이에서 가장 우리 전우 존경받는 사람은 내가 볼 때 우리 우용락 회장인 것 같아요. 정진호 회장은 좀 욕 좀 먹고 있고, 우용락 회장은 큰 일도 많이 하고 존경을 받지만 그 뭐 회장을 두 번이나 했기 때문에 회장 나올 수는 없겠죠. 근데 그분이 추천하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우리 저 박수천 회장은 이제 우용락 회장 밑에서 이제 부장도 하고 국장도 이제 했다고 하니까 그래서 월참에 돌아와서 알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내가 볼 때는 정연조 씨라고, 정연조 씨 서울 지부장 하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내가 보니까 소문이 아주 좋아. 평이 좋고 신뢰가 있고 모든 책임을 자기가 지고. 근데 이 사람을 내가 뭐 지부장한테 들어보니까 뭐 저기 국회의원들 저 윤상현 씨하고는 아주 친하고, 윤상현 국회 이번에 나오나 어떻게 되나 조용한데 어떻게 못 나올 거야 뭐. 근데 박근혜 뭐 하고 누님 누님 하던 그런 사이라는데, 이 사람하고 밤새도 술 먹고 그 국회의원들 막 한 대명을 바꿔주더래요. 술 먹다가 전화했더니 그렇게 국회의원들하고 이렇게 이런 사람들하고 이렇게 친하고, 또 이 사람이 서울 지부장 하면서 우리 그 월참에 60억 그 월남에 그 예산도 따냈던 사람이고, 어? 또 따가지고 우영락 씨, 정진호 씨, 저기 이하종 씨에서 하다가 뭐 저기 두 사람 회장들이 도장 안 찍어줘가지고 그걸 저 성공을 못 시키고 결국 그 다 국가가 반납해버린 이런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고, 그리고 뭐 버스 차량 이런 것도 말이죠. 시에서 몇백 대씩도 받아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서울시, 국회 이런 데 뭐 상당히 인맥이라든지 처신이라든지 이런 것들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이러면 이분은 뭐 호남과 저기 저 여수하고 그 광양인가 뭐 그쪽 광양 그 사이에 그 도로인데 내 옛날에 한번 지나가다 보니까 아 여기가 그 여수에 있는 여수 그 뭐 전 지부장하고 이렇게 갔는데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아, 그 남해 그 저기 조문건 우리 지회장하고 그분도 우리 월참에 이사까지 했던 분이죠. 그런 분들이 아주 그 존경한다고 그러더라고. 아주 알아주는 사람들이야. 그런 사람이 이번에 내가 볼 때는 회장 나올 사람이 이하종이 카트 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박수천, 그 다음에 여기 정연조, 그 다음에 이제 이 세 사람은 내가 볼 때는 안영준, 대구 지부장 하는 안영준, 이 사람이 실제는 일은 많이 했죠. 그래도 말도 바르게 하고 똑바로 하고 할 말은 다 하죠. 예, 저기 이하종 앞에서 말이죠. 할 말 다 하는 사람이 안영준 대구 지부장. 이 네 사람은 필수적으로 나올 거라 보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하종, 안영준, 박수천, 정연조 이 네 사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지난번에 나왔던 사람들 중에서 뭐 최영종 씨나 윤광청 씨나 저기 부산의 정한강 씨나 이런 분들은 뭐 부산이고 광주고 말이죠. 이런 분들은 좀 머니까 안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와서 돈만 쓰고 고생만 하고, 또 멀리 계시는 분들 가능하면 서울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해야지, 멀리 있는 사람들은 좀 문제가 있어요. 보니까 출근도 막 일주일에 한두 번 하고 말이에요. 거의 뭐 맡기다시피 하고, 전에 우영락 회장도 참 일은 잘했지만 그렇게 출근 상태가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그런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제대로 통제를 했으면은 그런 문제가 안 생겼지 않았나 싶은데, 일단 이 사람들이 안타까운 거는 이게 지금 한동훈 참모, 한동훈한테 지금 이 사진 보니까 지난번에 잠시 그 보여드렸지만 이게 지금 그 월참에 그 김진태 시설장, 이 김진태 시설장이 한동훈하고 사진도 찍고 말이죠. 또 회의도 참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마이크도 잡고 뭐 이야기도 했다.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좀 이런 때 우리 그 월남전 참전자의 그 대선 공약 좀 지켜달라든지 또는 그 특별법을 제정해달라든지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나는 이분은 지금 보니까 명함을 보니까 아까 저기 이제 명찰을 보니까 뭐 국민의힘당의 재정위원회, 돈 내는 데죠. 재정위원회 뭐 부위원장인가 뭐 이렇게 돼 있더라고. 뭐 몇백 냈든지 몇천 냈든지 또 돈 좀 냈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마이크 잡고 같이 이런 초대도 돼가지고 이런데, 이런 분이 과연 우리 월참 전우들을 위해서 무슨 말을 했겠냐. 이분이 누구냐면 월참 이화종 회장한테 한 20억을 지금 사기당한, 편취당한 그런 그분이에요. 이분이 바로 유명한 김진태 씨. 어? 내가 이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알긴 하지만은, 이분이 어떤 사람인지 알지만은, 이분이 많은 지금 이화종 회장한테 당한 수익사업이라 하는데, 원래 목적사업을 해야 되는데 목적사업인데 수익사업이라고 해가지고 해준다고 해가지고 쏘가가지고 이제 이화종 회장한테 한 20억, 한 10년 동안 보니까 따라다니면서 말이죠. 회장 시키는 데도 말이죠. 뒷바라지 다 해주고, 이화종 회장, 예? 다 해주고 당하고, 어떻게 보면 좀 착하다 할까, 바보라 할까, 좀 순진하다 할까, 좀 이상한 사람이야. 그렇게 돈을 떼이고도, 그 이번에 뭐 각 지부장들한테 이제 뭐 소송 거는 식으로 하는데, 이런 분이 과연 여기에 지금 우리 이화종 회장이 있어야 할 자리인데 왜 우리 김진태 우리 시설장에 가 있냐 이 말이에요. 예? 이화종 회장은 도대체 어디 가 있냐 이게. 이런 데에 나서야 되는데 이런 걸 안 하고 지금 뭐 회장 출마해가지고 방탄, 자기 이제 검찰에 지금 안양지청에 지금 넘어가 있으니까, 지난주에 넘어갔죠. 넘어가 있으니까 이제 겁나니까 빨리 회장을 달면은 회장은 구속시키지 않지 않겠냐 하는 그런 것 같은데, 회장을 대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사람. 돼도 구속을 시켜야 될 사람이고. 그래서 우리 전우들 특히 이제 부탁하는 거는 우리 선관위원들 냉정하게 좀 카팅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선관위에서 통과돼 가지고 투표를 한다, 선거를 한다, 그러면 이번 3월 29일 선거에서 반드시 떨어뜨려야 돼요. 근데 대의원 82명 같이 먹고 자고 같이 놀러 다니고 띠까띠까 해놔니까 사전선거운동을 많이 해놔니까 아마 어려울 거예요. 그러나 공과 사가 분명하게, 만약에 공적으로 사적으로는 이렇게 대우를 잘 받았다 하더라도 만약에 공적으로 많이 나이 70, 80 다 된 사람들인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나 다 알잖아. 알면서도 그 사람을 찍는다. 그러면 그거는 정말 나쁜 사람들이야. 그래서 우리 대의원님들이 이번에 반드시 아무리 이화종 회장 친하다 하더라도 이화종 회장 떨어뜨려 주세요. 만약에 이화종이 다시 됐다. 다시 되면은 선거 여기 대의원 82명 전원 고소고발 당할 겁니다. 전원 손해배상 받을 거예요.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선관위원 물론이고 선관위원 포함해가지고 한 100, 100, 한 5, 6명, 110명 정도는 집단적으로 고발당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누구야, 선관위에서 미리 막아주시고, 선관위에서 못 막으면은 우리 대의원님들이 막아주시고 이렇게 확실하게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저는 여러분의 건투와 건강 기원드리겠습니다. 충성.